공작 방역, 공포 방역, 검사 안 한 겁니다, 여러분. 방역 안 한 겁니다, 여러분. 북한에 대해서는 아주 기죽은 똥개야, 똥개. 이런 못된 방역은 중국 폐렴보다 훨씬 더 큰 대량 살상이다. 중국 폐렴 안 걸리면 좋지요. 걸려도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은 지난 인류는, 모든 세계는, 인류는 이제 대충 파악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걸려가지고 5일 만에 쫓아다닙니다. 방역 좋습니다. 합시다. 정치적으로 편향돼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종교의 자유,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그런 생계권의 포기를 강요하는 이런 못된 방역은 중국 폐렴보다 훨씬 더 큰 대량 살상이나 검사 안 한 겁니다, 여러분. 방역 안 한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속인 것은 국민들에게 거짓 통계로서 국민들에게 공포심을 조장하고 공작 방역, 공포 방역, 공갈 정치를 한 것밖에는 이 정권이 한 거 없습니다. 이 정권이 우리 자유우위 국민들에게는 이렇게 탄압하면서 북한에 대해서는 아주 기죽은 똥개야, 똥개. 사기 집단이야, 사기 집단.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파괴하는 붉은 전사가 아니고 문재인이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만 지금 철권 통치를 중국 폐렴을 하는 이런 못된 빨갱이 정권을 우리가 몰아낼 수 있도록 국민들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 빨갱이는 뭔가? 체질적으로 거짓말하는 자, 태극기를 들었던 촛불을 들었던 체질적 거짓말장이를 빨갱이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